네, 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방금 점검이 끝나서 패키지 구성품을 확인하기 위해 접속했습니다. 일단은 기간 한정이랑 시아 픽업 기념 패키지들이 들어왔는데요. 자, 먼저 기간 한정 패키지를 한번 보실까요? 네, 기간 한정은 이번에 일반 가챠, 픽업 가챠권들이 구성되어 있는 가챠 전용 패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패키지들 같은 경우 기존 패키지들보다 효율이 약 1.5배에서 1.7배 정도의 좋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만약에 가챠를 내가 해야겠다, 돈을 써야겠다 싶으면은 뭔가 모집 세트 패키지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12,000원에 일반 가챠 10개, 픽업 가챠 10개 들어있고, 55,000원에 30개, 그리고 30개, 그리고 이제 11만원 패키지에는 60개, 픽업 가챠 40개, SR 재료 선택권 20개, 그 다음에 SSR 확정, 이제 이거는 랜덤 50개 조각이 구성되어 있는데, 일단 효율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가챠를 좀 생각하고 있다, 이 게임에 좀 가챠를 좀 해야겠다 싶으면은 저는 이쪽 패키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시아 픽업 기념 지원 패키지인데요. 이건 기존의 캐릭터 픽업 패키지랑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가장 효율 좋은 거는 11만원짜리 이제 시아도 들어있고 시아 플러그인 조각도 들어있는 이 시아 픽업 패키지에서는 가장 효율이 좋고요. 그리고 그래서 돈을 쓰겠다 싶으면은 사실 저는 웬만하면 이쪽 패키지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다음은 시아 이벤트 교환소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존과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역시나 제일 먼저 챙길 거는 시아 플러그인이겠죠. 이건 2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 스토리인데요. 패스 구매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릴게요. 패스도 당연히 효율이 좋습니다. 특히 이벤트 교환소는 이 패스만 사도 털고도 남아서 남은 거 이제 골드를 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벤트 패스를 고민하고 있다 하면은 저는 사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교환소는 이제 웬만하면 먼저 플러그인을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을 순서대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패키지와 이벤트 스토리를 한번 살펴봤고요. 기존에 게임 하시던 분들은 그래도 이제 아시니까 잘 이해하실 텐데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